2004년 겨울, 저는 북한군 전방초소 병사였습니다. 매일 밤 DMZ를 바라보며 자유를 꿈꿨죠. 어느 날 상부에서 특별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DMZ 지뢰 매설 지역을 재정비하라는 명령이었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게 기회라는 걸요. 3개월간 지뢰밭 지도를 머릿속에 새겼습니다. 어디가 안전한지, 어느 루트로 가야 하는지 완벽하게 외웠죠. 그리고 2005년 1월 15일 영하 20도의 한겨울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근무 교대 시간 새벽 2시, 딱 7분의 공백이 생깁니다. 그 시간이 제 유일한 기회였어요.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첫 번째 철책을 넘는 순간 조명탄이 터졌습니다. 들켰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바람에 철책이 흔들린 거였어요. 다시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지뢰밭 입구, 한 걸음 한 걸음이 생과 사이의 경기였습니다. 제가 외운 루트를 따라 조심스럽게 움직였어요. 그때였습니다. 발밑에서 딸깍 소리가 났어요. 지뢰를 밟은 겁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터지지 않았어요. 불발탄이었던 거죠. 여러분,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놀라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천천히 발을 옮겼습니다. 식은땀이 등을 타고 흘렀어요. 100m 지뢰밭을 40분 만에 통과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마지막 철책뿐이었죠. 그런데 후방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순찰조가 제 탈영을 발견한 겁니다. 서치라이트가 사방을 훑기 시작했어요. 저는 마지막 철책을 향해 뛰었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귓가를 스치는 총알 소리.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철책을 넘는 순간 옷이 찢어졌습니다. 피가 흘렀지만 아픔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남쪽 땅을 밟았습니다. 한국군 초소에서 발견됐을 때 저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깨어났을 때 저는 자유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제가 살아남은 이유는 운이 아니었습니다. 3개월간의 치밀한 준비와 포기하지 않은 의지, 그리고 자유를 향한 간절함이었죠. 지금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했죠. 여러분이 누리는 이 자유, 절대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